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홉 시 일 분 구원기도 우리 능력교회 성도들 함께 기도에 동참하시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옳은 길 따르라 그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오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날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한 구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복음의 핵심이시고 예수님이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에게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다. 아, 이렇게 예수님이 어, 귀한 복음의 진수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 아니 오늘날 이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 자신들이 먼저 길 되신 예수님, 진리 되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어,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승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돌파 신앙을 갖기 위해서 복음의 능력으로 돌파해야 되는데 그 복음의 능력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함께 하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복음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으로 어, 우리의 길이, 우리의 진리가, 우리의 생명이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있음으로 알고 어, 주님의 이름을 믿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의 신앙이 되도록 먼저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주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셔서 이 땅에 살지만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주님이 가신 그 길, 아니 주님과 함께 가는 길, 아니 주님이 길 되셔서 진리 되셔서 생명 되심을 우리가 이제 함께 누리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주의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아이덴티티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도, 그리고 우리가 걸어간 인생길도 어떤 환경과 상황과 현실 속에서도 살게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는 복음의 용사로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두 번째로 이 땅이 정말 오미크론으로 또 많이 요동치고 있지만 하나님 정말 이 땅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먼저 빛 대신 주님 앞에 나옴으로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과 관계에서 회복됨으로, 환경이 회복됨으로 이 땅의 모든 어려움들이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과 치유와 역사 있도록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 주여, 주님께서 오늘도 아버지 전 세계는 여러 가지로 아버지 하나님 또 질병으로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 자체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고난 주시고 허락하시고 허용하시고 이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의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 땅에 돌아옴을 통해서 하나님 이 땅에 진정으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 언제나 우리에게 마지막 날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영접을 깨어서 살게 하시되 먼저 예수 믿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이 땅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 이 세상 아버지 하나님 속히 평정 시켜주시고 또 평온케 하시사 주의 에베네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우리 체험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음으로는 이 세상의 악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영적인 세력들, 하나님 또 악한 영의 권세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싸워 승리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게 하시되, 무엇보다도 우리가 강한 십자가의 복음의 용사로 담대하게 물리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무장된 하나님의 이 군사로 살아가게 하시되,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잘 무장되고 또 교회나 또 모든 선교사들이나 모든 하나님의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 그렇게 마지막 주님 오실 날을 기, 기, 기다리고 하면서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주께서 이 땅에 아버지 마지막 때여서 정말로 악한 많은 무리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판을 치고 아버지 많은 대적과 아버지 하나님의 불법의 아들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가증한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이 땅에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악을 퍼뜨리고 악을 아버지 하나님의 또 아버지 조장하며 아버지 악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이 모든 궤계를 꾸미고 아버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마지막 때 거룩한 주의 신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정신을 차리고 기도와 깨어있어서 온전히 주님을 서게 하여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가 치우치지 않게 뒷걸음 물러가서 침륜에 빠진 자가 아니고 도리어 앞으로 전진해가는 승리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며 인도해 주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무장, 주님의 복음으로 성령으로 무장되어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아니 네 번째로 모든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가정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 주여 오늘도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과 주의 성령의 아버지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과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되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주께서 응답하시고 말씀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거룩한 은혜가 생명수가 흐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들려주신 음성과 주의 은혜와 주의 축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을 끼쳐갈 수 있는 귀한 가정 가정들 되게 하시고 저들의 생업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직장과 학업과 앞날과 미래에 하나님 자녀들까지 다 축복하셔서 주님 때문에 가정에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영적으로 충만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통해서 지금까지도 보호하시고 역사하셨는데 연약한 지체들, 아픈 분들 속히 건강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일의 기쁨으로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음성에 순종하고 기쁨으로 헌신함으로 올 한 해도 놀라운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 왕국에 도움받는 아버지 또 이, 이, 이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어, 아브라함부터 어린 생명까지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 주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교회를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악한 마귀 사단 일자 틈 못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머리가 되어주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여 주심으로 이 마지막 때 우리 교회 아브라함부터 어린 생명까지 다 영적으로 기도하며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신실하고 헌신하고 지금까지 달려왔지만 앞으로도 끝까지 올 새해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렇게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십자가 용사로 용장들로 하나님 사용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감동 감화 역사하시면 아버지 언제나 순종하고 주님이 기뻐하고 원하는 대로 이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아프신 분들 속히 치료해 주시며 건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우리 성도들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건강으로 모든 생업 가운데도 풍성한 주의 넘치도록 축복할 줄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